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주 강의를 할 해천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성 배우자 복이 없는 여자분의 사주 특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신년에 임오월에 갑자일 계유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인데요. 어, 오월에 갑목일원이지요. 자, 오행을 보면 금이 세 개, 금 세 개가 이분에게는 다 정편관 남자를 나타내고요. 흙은 목국토로 재성운에 해당이 되는데 흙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중간에 십 년 대운에 보시면 스물다섯 살부터 지금 재성이 한 오십네 살까지 쭉 들어오죠. 그리고 물이 세 개입니다. 어, 월간의 임수, 본인 일지의 자수, 시지, 시간 위에 계수, 그리고 나무는 본인 갑목 하나고요. 불은 월지 자리, 상관, 오화가 하나 있습니다. 자, 갑목의 특성을 보시면 추진력 있고요. 우두머리 기질이 강하고 어, 직설적인 면도 있고요. 융통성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자고우면하는 이런 치밀함이 없어요. 그리고 개척정신이 뛰어나고 어, 갑목의 적성에 맞는 것은 교육사업 이런 쪽으로 나가면 적성에 잘 맞고요. 이분들이 방어 본능이 또 대단히 강합니다. 자, 갑의 형상은 저렇게 곡이라 그러죠. 곡, 어, 직, 직이라 그러죠. 직. 이렇게 쭉 뻗어나가는. 그래서 꿈이 계단, 대단히 크고요. 아주 그, 음, 무조건 밀어붙이는, 음, 자고우면하지 않고 치밀한 계획 없이 그냥 시작을 잘한다고 보시면 되, 되겠고요. 특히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갑자일주니까 우리가 천간으로 갑을 병정할 때도 갑이 제일 처음에 나오는 글자고, 또 지지로 자축인묘할 때도 자가 제일 가장 먼저 처음 나오는 글자이기 때문에 아, 이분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남에게 지는 그런 성격이 아니고 자존심이 또 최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가 제, 똑같은 제 명주를 제가 두 개를 나란히 어, 두고요. 하나하나 그 특성을 짚어볼 건데, 갑 나무가 뿌리 내릴 흙은 없어요. 모든 사주에 흙이 없으면 사람이 정착을 못해서 심리적으로 조금 불안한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 갑 일간을 중심으로 임자계 물이 완전히 포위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근데 그 지장간에도 보면 나무에 뿌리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이게 물에 떠내려가기도 쉽고요. 또 뿌리가 썩는, 이렇게 나무가 썩었다 하는 부목이 되기가 쉽습니다. 자, 물을 보시면 시간, 그리고 월간, 음, 본인 이론, 지지 이렇게 물로 완전히 그냥 그 나무를 빙 둘러싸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또 오른쪽에 보시면 갑나무에게 정관, 편관이 남편인데 지금 어, 연주 기둥에 두 명 있고요. 시, 시지에 또 한 명 있고 세 명이 돼 있어서 정편관이 혼잡되어 있다. 보시면 편관, 편관, 그리고 정관. 이게 오히려 이분은 어, 젊어서 남자를 만나는 것보다 나중에 음, 나이 들어서 만나는 남자가 이분에게는 더 좋은 남편감이 될 것 같고요. 정편관으로 혼잡이 돼 있는데 아, 특히 이분에게는 지금 물이 병이 돼요. 왜냐하면 오월달 같으면 양력 뭐 한 유월달 정도 되니까 더운 계절이어서 물이 오히려 어, 약이 될 수가 있지만 이렇게 물이 너무 많고 또 갑에 나무에 뿌리가 없을 때는 저렇게 부목 현상이 일어날 수 있고요. 지금 자 오화 상관이 하나 있는데 위에서 임수 큰 물이죠. 임수는 큰 물에 의해서 오화 불이 그냥 바로 꺼지는 현, 형상입니다. 그래서 여자분에게는 목생화 이러면 상관이 본인의 어, 사회활동, 또 이 월지가 사회궁이죠. 사회활동, 그리고 언변, 말하는 능력, 그리고 그 본인의 활동 영역을 나타내는데 이게 지금 불이 꺼, 꺼졌습니다. 불이 그냥 임수 한 방에도 꺼지는데, 자, 그런데 이 물을 생해 주는 게 보면 금생수해서 다 정편관, 그러니까 남자들이 이 물을 생해 주죠. 그래서 이 오화 불을 끄고 끄는데 오히려 일조를 하기 때문에 오히려 남자가 원수가 되는 그런 어, 형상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시 저, 어, 제가 설명을 드리면 금이 물을 생합니다. 그래서 금생수. 그래서 이 수가 수생목을 하고도 이 물이 너무 많으니까 바로 밑에 지지, 어, 월지 지지의 상관 불을 꺼버립니다. 이분에게는 이 오화가 용신이라고 봐도 되는데 용신이 꺼진 그런 상태죠. 그리고 배우자 자리가 보면 왼쪽은 파살, 오른쪽은 서로 충을 한다. 여기가 저 본인 이런 자리 밑에 지지가 여기 배우자 자리죠. 근데 왼쪽에는 자유 파가 됩니다. 아, 둘 사이가 깨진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 오른쪽을 보시면 자오충, 월지와 자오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거 보시면 자오묘유가 도화에 해당이 되는데 다 지지 세 개가 다 도화충이 되고 파가 된다. 이러면 이성 문제에 굴곡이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 사주는 여러모로 남자 또는 배우자 그 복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사주 지지층에 대해서 또 여기 도표를 참고하시라고 올려놨는데 십이지지들은 서로 반대편 글자들과 충을 한다. 그래서 이 화살표를 그대로 보시면 좌우충이 되고 그리고 충미충이 되고요. 인신충이 되고 묘유충이 되고 진술충이 되고 사해충이 되고, 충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니지만 지금 조금 전에 보신 그 명조처럼 이렇게 그 물이 기신이 되고 어, 간이 또 기신이 되는 경우에는 어, 좀 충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분이 마흔한 살 된 여성분이신데 아직까지도 어, 주위에 남자는 많습니다. 남자는 많은데 결혼으로 이어지지 않는 그런 명조를 제가 오늘 소개를 해봤습니다. 오늘 사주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